안녕하세요. 골작TV 박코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른쪽 겨드랑이 붙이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팔꿈치를 몸 안쪽으로 붙이는, 팔꿈치가 들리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겨드랑이 붙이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탑에서 많이 뛰시는 분들은 약간 엎어 들어오는 다운스윙이 일어나죠. 그 다운스윙 때는 오른쪽 팔꿈치가 몸쪽 안으로 붙여서 들어오는 이러한 동작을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른손바닥을 펴서 클럽에 대시고 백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오른손을 그대로 그립을 잡지 마시고 그대로 올려주시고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클럽을 받쳐줄 수가 있겠죠. 받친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자신의 배 쪽에다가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끌고 내려오시는 겁니다. 맨손을 이용해서 손바닥을 그대로 배 안쪽까지 천천히 당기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을 치지 마시고 빈스윙으로 클럽에 오른손바닥을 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주시고 그대로 배 쪽으로 끌고 내려와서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오른손을 받치고 함으로 해서 오른손에 힘도 많이 빠지고 자연스럽게 팔꿈치 겨드랑이를 몸쪽으로 갖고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왼손을 오른 팔꿈치에 대시고 잡아 당기는 이러한 동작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클럽을 놓고 맨손으로 이러한 연습을 해주시면 실전에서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맨손 동작으로, 골프는 몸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 동작을 많이 연습해 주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백스윙이 팔꿈치가 많이 들리시는 분들은 지금 이런 동작들을 수시로 백에서 그대로 왼팔로 당겨서 몸 앞쪽에서 손바닥이 임팩트 되는 순간에 정면을 볼 수 있도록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당겨주시고 팔은 그대로 딸려 내려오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 붙어서 골반하고 같이 내려오면서 손바닥만 정면을 향해서 딱 돌려주면 임팩트 모양이 그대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동작을 많이 연습을 하시고 클럽을 잡고 그대로 같은 느낌으로 골반으로 당기면서 임팩트 모양, 이러한 연습들을 꾸준히 해주시면 백스윙 팔꿈치 겨드랑이가 뜨시는 분들은 겨드랑이 붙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드시 다운스윙은 오른쪽 골반으로 골반 스윙 하시면서 상체는 겨드랑이를 붙이는 이러한 동작을 연습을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